진짜 오늘 저녁은 보이시죠? 요거 먹으러 왔어요. 종류가 너무 많네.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우선 이 가게 이름은 너무 깁니다. 그래서 그냥 1986만 외웠는데 엄청 길죠? 이거 발음 뭐다? Cửa hàng Ăn uống Mậu Dịch 1986. 86년생인가 사장님이? 하여튼 약간 느낌은 새마을 운동 이런 거를 좀 느껴보려는, 향수에 취하려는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약간 군용색들이 많습니다. 그런 곳입니다. 근데 밥은 이쁘게 나와요. 저희도 들어왔을 때 약간 좀 싸늘하다 이렇게 느꼈는데, 근데 이 만드는 거는 이쁘게 나옵니다. 데코랑.
메뉴 보여달라고 하지 뭐. Can you show me menu? <laughs> Thank you.
이런 거구나.
아, 이게 두 명 이거 세트다. 아, 오케이. 잘 되는데. 이건 세 명 세트. 이거는 하나씩 단품 메뉴 이런 건 것 같아.
우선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요 앞에 거는 오징어 조림입니다. 여기 보면 요 오징어 있죠? 오징어랑 이게 비싼긴 한데 4,000원이면 훨씬 비싼 거 맞지?
79,000동. 토마토도 들었네.
토마토 들어있고 파인애플 들어있고, 이렇게 뭐가 많이 들어갔어.
아, 진짜? 응.
그래서 양념 맛을 보면 파인애플 토마토 맛이 나면서 약간 간장 오징어 볶음 네, 뭐 맛이 나. 살짝 매콤해.
응.
이 매콤한 맛을 좀 좌우하네.
응.
우리나라 입맛에 맞습니다. 양념맛만 먹어도. 집에서 엄마가 간장으로 이게 한 것 같아.
응.
매콤한 것도 맛있네. 아, 맛있네. 오, 괜찮다 이거. 오, 야, 양념만 봐도 괜찮은데? 다 먹어볼까 이거?
응.
오징어도 부드럽고 맛있다. 우와, 맛있다.
그래?
금액 대비 좋습니다 이거. 와, 양도 많네.
양도 많다.
이건 이제 제가 좀 기대했던 건데, 돼지고기를 카라멜이랑 섞어가지고
Caramelized 한 뭐 돼지고기 뭐더라.
그냥 그럼 약간 달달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설탕을 좀 넣어가지고 달달하게 만든 건가? 색깔은 소이로 하고. 먹어볼까? 고기를 어디서 구웠는가 봐.
음.
굽고 넣은가 봐. 이거 고기가 쫄깃쫄깃하네.
그래?
아니면 졸이기만 했나? 아니, 쫄깃한데 부드럽고 맛있다.
아, 그래?
괜찮다. 그리고 이거 보면 오이 피클 맞죠?
응.
요도 주문한 겁니다. 이게 9,000동 450원. 아삭아삭 맛있습니다.
응.
오이 피클인데 약간 이건 피시 소스 그 맛이 나는데 약간 짜은데 너무 짭지도 않아요.
응.
괜찮아. 밥이랑 먹으면 딱인데. 오, 괜찮아.
9,000동.
그리고 요거는 이게 버섯 들렀으면 버섯 오믈렛인데 그냥 계란 후라이 같기도 하다. 뜨겁네.
계란 후라이에
파전처럼 찌짐 같으면 찌짐.
파전 같은 건데, 들었는데 좀 두껍네.
버섯이 들은 거야.
애도 두껍습니다 이게. 요거 간장에 찍어 먹으면 없으면 얘를 여기다 찍으면 맛있긴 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맞아. 나는 살짝 짜면 어쩌지 했는데, 아, 안 짜. 간이 적당해. 와, 대박. 맛있네. 이게 지금 파전 두께처럼 좀 두꺼워서 이게 식감이 있네. 그래서 한번 부드럽게 퍼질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괜찮네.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그냥 밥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고구마를 넣은 겁니다. 이게 밥에다가 같이 한 게 아니라 따로따로 해놓고 섞었는가 봐.
음,
그리고 밥이랑 고구마. 이제 밥을 펐습니다. 이거 보면 이렇게 있는 밥에다가 얘를 넣고 좀 약간 비벼서 그냥 안에 들어가면 안에 얘가 안에 없고 그 겉에만 맴돌고 있거든. 그래도 와, 고구마 있는 게 이게 15,000동. 와, 싸다.
음.
750원. 밥도 엄청 많이 주네.
밥 한 3인분 되는 것 같은데.
달달하거든. 그럼 달달한 거에서 요 짭조름한 걸 먹으면 얘는 잘 맞네.
반찬이가.
단단해. 맞아. 아, 얘는 밥을 먹어야 돼. 밥도둑. 맛있네. 맛있다. 와, 맛있어. 아, 진짜로 요리 잘한다.
음.
겉으로 보기에는 약간 젊은 사람들이 하는데 이 맛은 엄마 맛이야. 아, 고기도.
일단 데코를 너무 예쁘게 나오니까 그리고 양도 푸짐하고 하나 시킬 때.
그게 금액대가 좀 높다 보니까 약간 주문할 때 이 가게 분위기가 좀 잘 안 어울렸거든.
음, 음, 음,
그게 좀 걱정이 됐었어.
음.
아, 그냥 오늘 또 그냥 저녁을 후딱 짓는데 아이고야, 미안합니다.
아, 맛있네. 맛있다. 나는 꼭 오라고 가고 싶다.
아, 여기를.
금액 대비 양도 푸짐하네.
음.
좋네.
이게 한 4,000원 조금 안 되고, 이게 3,000원, 이게 2,500원, 요게 450원, 밥이 750원.
9,000원, 9,000원, 450원. 괜찮습니다. 아, 저 추천합니다. 애기들 데려가도 되겠다.
한 2인 세트, 뭐 3인 세트, 4인 세트 이런 거 있더라.
23, 8,000원. 근데 세트 안 하고 그냥 요걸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굳이 세트는 내가 먹기 싫은 걸 들어가잖아.
음. 나 국 안 좋아해서 우리는.
우리도 저희가 국을 안 좋아하는데 차라리 이게 따로 시키는 게 나아.
음. 오늘은 성공?
성공해서 맛있습니다. 저녁 본격적으로 먹고 다음에 또 봐요. 땀삐에 빠잉.